인간의 과학과 논리가 도달할 수 없는 암흑의 영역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딛고 선 현실의 틈새에 숨어 가장 안전하다고 믿는 순간 우리를 집어삼킵니다. 오늘 우리가 추적할 미스터리는 바로 그런 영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숨겨진 진실에 함께 다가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릴 모든 이미지는 오직 사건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전문가에 의해 재구성된 이미지이며 실제 사건의 원본 기록 사진과는 다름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미스터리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 그곳에는 통곡의 도로라 불리는 악명 높은 16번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평범한 고속도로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 도로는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가 무너진 마치 거대한 흡입구와 같은 미스터리 지대입니다. 지난 50여 년간 공식적으로 확인된 실종 및 살해된 여성만 수십 명에 달하며 비공식적인 희생자는 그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끔찍한 연쇄 사건의 배후에는 과연 연쇄 살인범이라는 인간의 그림자만 존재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주목할 지점은 바로 실종이라는 행위 자체의 초자연적인 성격입니다. 희생자들은 대개 히치하이킹 중이거나 주유소 혹은 작은 마을의 경계선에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몇몇 사건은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발생했습니다. 마치 그들이 현실 세계에서 오려져 나간 것처럼 모든 흔적이 증발해버린 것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1970년대 초반에 발생한 글로리아 무디 실종 사건입니다. 그녀는 휴가를 즐기던 중 마지막으로 목격될 지점에서 불과 몇 미터 떨어진 숲속에서 발견되었지만 그녀가 실종된 방식과 발견된 상황은 경찰을 깊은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목격자들은 그녀가 갑자기 사라지기 직전 주변에서 매우 불쾌하고 쇠 긁는 듯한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러나 수사팀이 도착했을 때 그 소리의 근원은 물론 어떠한 차량의 흔적도 싸움의 흔적도 없었습니다. 이어서 1980년대 중반 또 다른 실종 사건인 콜린 리나 클라크의 사례는 이 미스터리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클라크는 고속도로 변의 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목격자는 단 한 명, 멀리서 지나가던 화물차 운전사였습니다. 운전사는 백미러를 통해 그녀가 정류장에 서 있는 것을 분명히 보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몇 분 뒤 반대 방향으로 돌아왔을 때 클라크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버스도 도착하지 않았으며 그녀의 짐가방조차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공간이 그녀만을 걸러낸 것처럼 순식간에 일어난 증발이었습니다.
일반적인 살인사건이라고 가정해봅시다. 범인은 최소한의 흔적이라도 남기기 마련입니다. 발자국, 타이어 자국 혹은 최소한의 DNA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이 고속도로의 희생자 중 상당수는 깨끗한 실종 상태입니다. 범죄 현장에서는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으며 시신은 수개월 혹은 수년 뒤 사건 발생 지점에서 수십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곤 했습니다. 이 괴리감은 상식적인 범죄 패턴을 완전히 벗어납니다. 이 고속도로 실종 사건에 대해 지역 원주민들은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설을 언급합니다. 그들은 이 지역이 영혼을 훔치는 존재의 영역이라고 믿습니다. 이 존재는 전통적인 악령이나 괴물과는 다른 시간을 비틀고 공간을 조작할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 존재를 스콰미시 언어로 침묵의 사냥꾼이라 부릅니다. 침묵의 사냥꾼은 희생자를 물리적인 힘으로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현실 감각을 마비시키거나 혹은 우리가 인식하는 3차원 공간에서 잠시 분리하여 사라지게 만든다고 합니다. 이러한 초자연적 가설은 수사관들이 끊임없이 마주쳤던 논리적 공백을 채워주는 유일한 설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욱 소름끼치는 것은 생존자들의 증언입니다. 몇몇 히치하이킹 생존자들은 그들을 태워준 차량이 갑자기 사라졌다고 주장합니다. 한 남성은 자신의 차를 얻어 탄 여성이 대화 도중에 침묵하더니 고속도로의 평범한 한 지점을 통과하는 순간 조수석이 비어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문은 잠겨 있었고 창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그는 저저 여성이 사라졌다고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미스터리는 단순히 실종 사건의 범위를 넘어섭니다. 실종된 사람들의 소지품이나 옷가지들은 종종 도로에서 멀리 떨어진 숲속의 고지대에서 발견되곤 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높은 곳에서 그것들을 내던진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인간 범죄자의 행동 패턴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범죄자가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인적이 드문 고지대까지 소지품을 가져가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시 가장 비극적인 사례 중 하나인 타마라 치퍼필드 사건을 살펴봅니다. 2005년 그녀는 약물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던 중 한 주유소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납치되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었지만 모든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그녀의 실종 지점을 주변을 샅샅이 뒤졌지만 타이어 자국 하나, 그녀의 발자국 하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마치 깨끗이 지워진 것처럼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수사관들 사이에 하나의 섬뜩한 공통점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범죄의 성립 자체가 의문이라는 점입니다. 일반적인 살인사건은 누가, 왜, 어떻게라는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지만 이 고속도로의 미스터리에서는 도대체 어떻게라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에서부터 막혀버립니다. 희생자들은 마치 비현실적인 힘에 의해 끌려 들어간 것처럼 보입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고속도로가 고대 원주민 군화에서 신성하거나 저주받은 장소로 여겨지던 지역과 겹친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수많은 실종 지점 주변에는 지하수 맥이 교차하는 지점이거나 혹은 자기장 이상 현상이 보고된 곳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실종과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혹시 이 지역 자체가 일종의 차원간 포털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닐까요?
만약 이 고속도로가 다른 차원으로의 문이라면 희생자들은 납치된 것이 아니라 단순히 통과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몇 개월 뒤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발견되는 이유도 그들의 귀환이 완벽하게 동기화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의 신체는 우리의 차원으로 돌아왔지만 그들의 흔적은 여전히 다른 차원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실종 사건을 단 한 명의 연쇄살인범의 소행으로 단정짓기에는 사건 발생 시점의 간격이 너무 넓고 범죄 현장의 증거 부족이 너무나 일관성이 있습니다. 또한 범인이 몇십 년 동안이나 경찰의 추적을 완벽하게 피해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범위를 넘어선 어떤 시스템적인 힘이 작용하고 있다는 무거운 결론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가 이 미스터리를 파헤치면서 도달하게 되는 세 가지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시간 공간 왜곡 가설. 이 고속도로의 특정 구간은 시간의 당초가 약해지는 지점이며 실종자들은 잠시 다른 시간축으로 이탈했다가 완전히 다른 시점이나 장소에서 재등장하게 된다는 가설입니다. 그들이 겪는 시간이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그들의 시체는 부패 상태가 매우 불규칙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차원간 포식자 가설. 지역 원주민의 전설처럼 이 고속도로는 인간의 에너지를 먹고 사는 비물질적인 존재의 사냥터입니다. 이 존재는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희생자에게 접근하며 모든 흔적을 깔끔하게 지워버릴 수 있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희생자의 영혼을 훔쳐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집단 무의식의 표출 가설. 수많은 비극적인 실종과 살해가 이 지역에 축적되면서 그 고통과 공포의 에너지가 일종의 entity를 형성했다는 가설입니다. 이 entity는 주변의 물리적 환경에 영향을 미쳐 새로운 희생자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악순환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 도로는 이제 스스로 먹이를 사냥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통곡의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미스터리는 해결되지 않았고 수많은 질문만이 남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고속도로를 이토록 끔찍한 장소로 만들었을까요? 인간의 악의일까요? 아니면 이 세계를 연계된 어떤 존재의 영역일까요? 이러한 미제 사건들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이성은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얇고 쉽게 찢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다음번 여러분이 낯선 도로를 달릴 때 혹시라도 누군가 당신을 뒤쫓는다는 섬뜩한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단순한 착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미스터리가 당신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절대 이 핏빛 도로의 유령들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지금도 당신의 현실을 침범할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다음 미스터리도 기대해 주십시오. 당신의 궁금증을 해결하는 그 순간까지 미스터리 극장은 멈추지 않습니다.